자, 민섭이 잡고 들었다 놨다가 해. 들었다.
응.
천천히 천천히 들었다가 놨다가 몇 번 감고 두 번 감아. 자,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돌려? 어?
응, 두 번 돌려. 자, 다시 들었다가 놨다가 다시 들었다가 놨다가 해봐. 들었다가 놨다가.
한번 돌려?
아니, 천천히 내려놔. 기다려. 자, 들어 놔. 들어 놔. 들어 놔.
너무 많이 난다.
들어 놔. 들어 놔. 자, 들어 놔. 여기 벽에 바짝 붙여갖고 해야 돼. 여기 벽에 바짝 붙어갖고 막 고기 막 따라오지. 막 고기 막 따라오지.
응.
요렇게 내렸다가 기다렸다가 다 내려가면은 싹 들고 다시 놓고
오,
들. 바다 냄새 나지?
어, 바다에 있는 소금. 바다에 있는 소금 있잖아.
음, 음.
그 냄새나.
점프.
호. 쭉 가볼 거야?
내려가. 됐어.
한 칸 더?
아니, 여기서 하지.
맞아, 한 칸만 더 내려가자.
아, 내려가. 오, 왔다 왔다. 고기 잡았어. 고기 잡았어. 고기 잡았어.
와!
<laughs> 우와.
와, 크다! 잠깐. 내가 만져볼래.
아니, 안 돼, 만지면 안 돼.
왜?
손으로 만지면 안 돼, 망둥어야.
<laughs> 춤춘다.
자, 이거 보내주고 이제 민섭이가 하는 거야. 알았지?
어.
자,
대충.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들었다가 놨다가 해.
응.
자, 두 번 감어.
천천히, 천천히.
아니, 근데 잘못은 어떻게 해?
낚싯대 좀 밑으로 내려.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하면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좀 더 내려.
한번 내릴까?
아, 내려가. 자, 감어. 한 번만 감어. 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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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놔, 이제 놔. 들어. 놔. 이쪽으로 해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잠깐만 있어 봐봐. 감아봐봐. 잠깐만 감아봐봐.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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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더, 더, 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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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 이게 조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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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게 한 마리 잡아가지고 좀 삐딱해졌어. 좀 반듯하게 하고. 어, 됐어. 자, 이렇게 하고 베일을 젖혀. 베일을 젖혀서 밑으로 내려. 이게 베일이야. 밑으로 위로 올려. 올리고 올리면은 줄이 쭉 내려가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제일 젖혀. 젖혀가지고, 아, 베일을 이렇게 젖히면은 줄이 쭉 풀려. 그지? 풀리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손, 나 손, 나 손, 나 손. 아니, 잡지 말고. 이렇게. 됐어. 천천히 들어봐봐. 감어. 두 번 감어. 두 번 감고, 자, 낚싯대 내리고, 가만히 있어 봐봐. 내려봐봐. 내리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감어. 한 번 감어. 자, 들어. 낚싯대 들어. 천천히 들어야지. 천천히 들었다가 놨다가 해봐. 감지 말고 이제 천천히 내렸다가 감았다 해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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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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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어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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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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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laughs> 잡았어, 잡았어, 민섭이. 잡았어. 이쪽, 이쪽으로 봐, 이쪽으로 봐. 감어, 감어.
안 감아줘.
감, 안 감아져? 됐어, 이리 좋아, 아빠 해줄게. 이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여기로 와?
응, 우와, 감어.
우와!
우와, 민섭이 잡았어.
아, 아들 잡은 거보다 살짝 더 커!
오, 잡어, 민섭이 잡어.
살짝 더 커, 그치?
어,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가만히 있어, 봐봐. 와, 우럭 잡았어, 민섭이.
우럭이 누군데?
얘가 우럭이야. 자, 여기 낚싯대 딱 들고, 여기 잡고, 여기, 여기, 여기 잡어, 여기 잡어. 어, 여기 잡어. 여기, 여기 낚싯대 딱 들고 있어. 어, 이렇게 들고 있어, 앞으로.
아이고, 깜짝이야.
여기 낚싯대 이렇게 들고, 이렇게. 잠깐만 있어, 봐봐. 요거 여기다 좀 걸고. 아이고, 아빠 전화기 안, 가, 안 갖고 왔네.
아니?
아이, 여기 사진 찍어줄게. 봐봐, 이렇게 봐봐. 하나, 둘. 자, 하나, 둘. 됐어. 와, 이제 수, 놔줄까, 이제?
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가지고, 요거 방아쇠 있지, 요거. 요거 성화서 딱 당겨. 그러면 딱 빠져.
어. 아.
어이, 어이, 떨어졌다.
떨어졌다. 어떻게 열어, 이거?
자, 아빠가 해줄게. 아빠가 해줄게. 입에다가, 어휴.
안 되겠다. 발로 찰까?
오케이.
발로. 됐어.
근데 걔 아팠을 것 같아.
어, 집에 간다. 어, 집에 갔어. 잘 갔어. 어때요, 민서?
좋아요!
<laughs> 와, 처음으로 민섭이 우럭 잡았어.
맞아, 처음으로.
자, 어떻게 낚싯줄 잡고 엄지손가락으로 낚싯줄 잡아. 어, 잡고 베일 젖히고, 그지? 엄지손가락 놓고 쭉 떨어지지? 계속 놔, 계속 놔. 감, 감지 말고 가만히 놔. 바닥까지 찍어야 되니까. 자, 이제 베일 닫고, 베일 닫고 닫어. 어, 낚싯대 들어봐. 쭉 들어, 낚싯대. 자, 놓고 감어. 두 번 감어. 됐어. 이제 들었다 놨다 천천히 해봐. 벽 쪽으로 붙여갖고 해야 돼. 벽 쪽으로 반전 딱 붙여갖고 해야 돼.
왜?
고기들이 벽에 붙어 있어. 두 번 더 감어. 이쪽으로 붙여서 해봐. 이쪽으로 붙여서. 어. 이상하네. 좀 더 감아봐. 응, 들었다 놨다 해봐.
와, 물고기 따라온다. 물고기 따라왔어. 봤어, 수연? 물고기 따라갖고 미끼 깨물었어. 다시 한번 해봐. 감어. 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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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어. 그치. 자, 돌려가지고 손가락 다 걸고 베일 젖히고 팔 쭉 펴고. 자, 팔 쭉 펴고 팔 접었다가 팔 딱 놓으면서 팔 쭉 펴면서 나. 다시 다시 잠깐 있어봐. 여기 낚싯줄이 여기 여기 안에 꼬이잖아. 여기 꼬이면은 안 날아가. 잠깐만 있어봐. 수연아. 여기 꼬였어. 자, 됐어. 손가락 딱 걸고 베일 젖히고 팔 봐봐. 아빠 아빠 팔 봐봐. 이렇게 쭉 한 다음에 이렇게 접었다가 이렇게. 어디가? <gasps> 저렇게 한 마리 던졌다고? <laughs> 와, 좀 기다려 기다려. 다 있어봐. 베일 여기 딱 가고 나서 저기는 깊잖아. 깊으니까 이걸 내가 갖고 좀 가라앉혀. 좀 가라앉힌 다음에 그 다음에 베일 딱 접고 그 다음에 낚싯대를 다 들어. 그리고 놔. 낚싯대를 내리면서 기다렸다가 또 감고. 이때 딱 한 마리 잡혀야 되는데, 그지? 감고 감고 천천히 들고 내리고 기다렸다가, 자, 감고 들고. 낚싯대 더 내려, 더 내려, 더 내려. 어, 한번 감어. 자, 들고. 오오오오, 감어, 감어, 감어. 들어. 뭐야? 아우, 물고기가 딱 깨물었는데, 그지?
응, 응,
낚싯대가 툭툭 했지?
응.
아이고, 아깝다. 다시 한번 해보자. 이들이 진짜 한 마리 잡겠는데? 돌려가지고 엄지손, 검지손가락 걸고 베일 제치고 팔 쭉 펴고 쭉 폈다가, 자, 팔 접었다가 팔 쭉 펴면서 딱 놔. <gasps> 오호호호호호, 완전 멀리 던졌는데? 오, 수영 대단한데? 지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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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좀 더 기다려. 자, 이제 다시 베일 닫고, 베일 닫고, 어, 베일 닫고, 가- 한 바퀴 감고 이제 낚싯대 내려. 낚싯대 내렸다가 딱 감어. 한 바퀴 감고 이제 기다렸다가 낚싯대 들고 감고 들고 내리고 기다렸다가 감고 천천히 들고. 더 내려야 돼, 낚싯대. 더 내려, 더 내려. 됐어. 이렇게 하고 감어. 한 바퀴 감고 천천히 들고 머리 위까지 쭉 들어. 쭉 들어. 자, 내리고 감어, 감어, 감어. 기다렸다가 또 들고 내리고 감고 기다려야 돼. 감, 감으면서 내려. 기다렸다가 자, 들어. 천천히 들어. 감고 감으면서 기다려. 감어. 한 바퀴 더 감어. 천천히 들어. 머리 위까지. 낚싯대 내리고 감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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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있어, 자 있어, 자 있어, 자 있어. 바닥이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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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